안녕하세요. 네, 오늘 중국에서 슈리님, 네, 드디어 오셨군요.
네, 제가 왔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이제 우리가 중국 얘기하면서 하시고요.
네.
오늘은 저 드디어 그 오토기어에서 레노버 글래시스 t1, 네, 이거를 곧 이제 런칭을 할 겁니다. 음. 국내에 아직 정식 런칭이 안 돼 있고요. 이제 메이스규님이 쓰고 계신 요겁니다. <laughs> 네. 일단 어떤 용도인지를 말씀드리면, 에, 안경형 외부 모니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유에스비 타입 C입니다. 에, plug and play가 되기 때문에 유에스비 타입 C가 있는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연결하면 바로 붙습니다.
네, 실제로 지금 제가 앞에 화면이 떠 있거든요.
네. 네.
지금 제 핸드폰은 이제 삼성 덱스 기능이 바로 활성화가 되거든요.
네.
지금 음. 화면이 떠 있는 상태예요, 데스크탑이. 음.
아, 네.
계속 따라다니고 있는데 재밌네요. 이게 마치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느낌.
지금 앞에 굉장히 강한 조명이 있는데 조명 앞에 봤을 때 느낌이 어떻습니까?
네네네. 조명이 떠 있는 건 아는데요.
네.
조명 중심점 외에는 다 디스플레이가 보여요.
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체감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얼마나 돼요?
체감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이게 지금 기본 설정일 텐데, 오, 이게 저 벽 전체면 어느 정도지?
네. 거의 이게 이제 설명하기를 눈앞에서 보는 느낌으로 한 칠십 인치 정도 얘기를 하는데 그 정도 느낌 나요?
어, 약간 소파 좀 떨어진 거리에서 칠십 인치 느낌이 나는데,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저는 뭐 그것까지는 아니고 저는 한 오십오 인치 정도 나는 것 같아서 칠십 인치 생각보다는 작다. 이거 한번 써보시면 알겠는데 어쨌든 저희가 영상에 한번 담아봐 드릴게요.
네.
요 안에 보시면 요 두 개의 렌즈가 있는데 이 두 개의 렌즈 안에 각각 해상도가 full 에이치디 일구이공 일공팔공, 음. 왼쪽 오른쪽 각각 일구이공 일공팔공인데 요런 스타일의 glasses형 모니터로는 해상도가 제일 좋아요.
음.
가장 좋습니다. 써보니까 느낌이 어떻던가요?
일단 이런 거를 제가 사실 많이 씁니다. 제가 뭐 브이알 쪽도 하고 있고 해가지고 브이알용도 많이 쓰고 하는데, 어, 사실 되게 좋은 게 지금 무게가 일단 가볍고, 예, 여태 썼던 것 중에 가장 가볍고,
음. 네. 가볍죠? 네. 이게 몇 그램이냐를 얘기하는 걸 넘어서 이걸 딱 쓰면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이 어, 이거 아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쓸만해요.
예,
음. 한 1시간 정도는 써도 우리가, 어, 제가 한번 써봤어요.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이거 쓰고 수리남을 두 편을 봤는데 크게 무리는 없었어요.
어, 그리고 이게 지금, 어, 다른 기존 기기들은 이게 아무래도 이게 커요.
음. 네. 음.
그리고 보통 머리를 띠를 두르고 이런 형태들이 많기 때문에
아,
그렇죠. 네.
보조적으로 이렇게만 있, 있으면 가볍지가 않아서 보조적인 이런 기구들이 있는데, 얘는 지금 이렇게만 걸어도 충분히, 물론 무게가 일반 안경에 비해서 아예 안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제품 중에 가장 가볍고 개방감이 되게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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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앞에 잘 보이죠?
앞에도 잘 보이고 이게 보통 이런 개방감이 있으면 브이알 기기나 이런 것들은 앞에 집중되는 게 시선을 뺏겨서 안 좋은데, 얘는 오히려 개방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면 디스플레이가 뭐 시선을 뭐 분산시키거나 이런 게 하나도 없네요.
네. 음.
집중도가 좋네요.
그 다음에 저렇게 강한 지금 우리 스튜디오에서 쓰는 조명이 거의 뭐 소형 등대급 <laughs> 엄청난 조명이거든요.
네. <laughs> 저게 엄청난 출력의 조명인데.
예. 저기 천이백 와트짜리예요.
네.
예, 조명 하나가. 근데 봐도, 어, 조명 앞에서도 영상이 보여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태양광에서도 영상 보는데 문제가 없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선택 포인트였고, 두 번째가 요걸 쓰고서 선글라스처럼 외부가 아주 막 밝게는 안 보이는데, 예, 외부의 식별, 사람 얼굴까지 다 식별됩니다.
네네. 네.
여러분들이 써보시면. 그래서 뭐 위험한 상황이나 뭐 이거 보고 가다가 막 넘어지거나 이런 상황은 아마, 예, 없을 것 같고, 물론 뭐 영상에 빠지면 그럴 수도 있겠으나, 음.
그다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영상.
그리고 투명도가 상당히 관건인데, 아, 이 투명도를 상당히 높였습니다. 그리고 이 렌즈 가공이 굉장히 힘들어요. 사실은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음, 그렇죠.
그래서 천 대 발주를 일단은 했는데 오백 대가 먼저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중국 내 가격이, 슈리님 중국에서 이게 얼마죠?
아,
네, 타오바오에서 확인을 했는데
타오바오하고 알리바바하고 가격이 비슷합니까?
연동이 돼 있어요.
아, 연동이?
연동이 되어 있어서 그 환율에 따라서 변하는 거 이외에는 이제 큰 차이가 없는데, 일단 현재 중국 가격으로 천구백구십구 위안에 팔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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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위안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이천 위안이고요.
그러면은 한 삼십칠, 팔만 원 정도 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삼십칠만 원 정도 환율에 따라 조금 변하겠죠. 네.
그러면 이제 그거 배송료하고 또 관세하고 하면 사십이만 원에서
뭐 하면은 관세
사십이만 원. 네.
삼만 원?
사십삼만 원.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저희가 딱 계산한 게 그거예요. 근데 네. 그거는 케이씨 인증이 안 된 거라 여러분들이 에이에스 받기 어렵고 재판매가 안 됩니다. 음. 본인이 사셔서 본인만 쓰셔야지 케이씨 인증이 안 된 걸 중고로 판매하시면 안 돼요.
원래는.
그런데 보시면 케이씨 인증이 여기 있습니다.
케이씨가 박혀 있어요.
케이씨가 박혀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 슈리님이 오라고 유통해 보셔서 바로 아시더라고요. 이거 원가가 삼십삼만 원 아닌가요? 그래요. 근데 거기 삼십삼만 원에 부가세까지 포함하면 삼십육만 삼천 원.
그렇죠.
하나로 딱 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삼십육만 삼천 원짜리인데 이걸 저희가 알리바바나 타오바오보다 저렴하게 판다고 약속했으니까 목표 가격이 삼십구만 팔천 원이에요. 그러면 사실 하나 판매하고 삼만 원 정도가 남는 건데, 삼만 원이 조금 더 남는 건데, 여기에 카드 결제하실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럼 카드 수수료 나가면 없어.
수수료 빠지고, 네, 가면 없네.
없어. 그러면 이제 에이에스나 아니면 또 그 초기 불량으로 반품이나 이런 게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요게 한 다섯 개만 들어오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네. <laughs>
그러니까 왜 이걸 그러면 이 가격에 하느냐, 돌았냐.
어, 처음 기획한 거라 노마진을 선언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호기심에서 저는 요거 괜찮겠다, 외부 모니터. 용도는 허감독처럼 외부에서 영상을 확인해야 되는 외부 태양광에서 또 드론 하시는 분들.
그렇죠.
그렇죠. 드론 하시는 분들은 화면을 꼭 이렇게 왜 그 외부에서 디스플레이 봐야 되는 분들이 그 점퍼라든지 뭐 파카 같은 걸 이렇게 뒤집어 쓰고
드론
맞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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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다고. 그 왠지 프로 같지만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옆에서 보면 좀 불쌍해 보여. 저게 뭐지? 그렇잖아. 아, 이런 거 쓰고 하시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다음 용도가 산책을 할 때 심심하잖아.
음,
근데 유튜브 딱 틀어놓고 어? 최 교수 그 다음에 웨이슈 썰 푸는 거 들어보시면 또 시간 잘 갑니다. 그럼 산책 삼십 분 한 시간 그냥 할 수 있어.
그렇죠.
음. 그리고 또 제가 이걸 그 수리남을 누워서 침대에서 두 편을 연속으로 봤는데, 아, 격렬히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
맞아요.
음,
일어나는 것도 귀찮은데 이거 쓰고 보니까 너무 괜찮더라고. 어.
제가 그 부분이 너무 기대가 되는 게, 저는 침대에서 누워서 그걸 보려고 이거를 프로젝터를 침대 앞쪽으로
음. 어.
세워서, 아,
설치했어요.
아, 아, 근데 그거 은근히 또 귀찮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보다가 좀 안 본 지 한 육 개월 된 거예요.
예. 예. 음. 맞아요. 근데 이거는 요 선에 유에스비-C 타입 C 딱 해놓고 옆에 놓고 딱 쓰고 있으면 돼요.
네. 꽂으면 되니까.
그리고 그냥 누워 있으면 돼.
아, 심지어 컴퓨터로 갈 필요도 없이 그냥
예.
헤드폰.
핸드폰에서 넷플릭스나 뭐 이런 오티티 서비스 켜가지고 봐버리면 되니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럼요. 예.
아, 아이폰 사용자는 웁니다.
아이폰도 할 수 있어요.
아이폰도 할 수 있어요.
아이폰 어, 그 어댑터 저희가 그 여기에는 지금 구성이 없는데 별도로 이거는 왜냐면 네.
잭이, 아, 구성에는 없네요. 추가하실 거예요?
그거를 다 포함시키면 마이너스야. 안 돼.
완전 마이너스. 그러면 아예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아이폰에는 책임과 의무와 추가 지출이 따라와요. 이거는 아이폰 사용자로서의 의무이자
그렇지. <laughs>
그건 그래요.
예, 마땅한 도리지.
할 말이 없네요.
아이폰을 이런 기기를 연결하는데 추가금 없이 연결하신다. 이건 도둑놈 심보야. 말이 안 돼요.
죄송합니다. 도둑놈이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안경 쓰시는 분들은 저희가 요것도 준비해서
아, 렌즈, 예, 예.
음, 네.
요거 안경점에 가셔가지고 예, 디옵터에 맞춰가지고 가공하셔서 여기다 하시고 요 안에 이렇게 장착하는 홈이 있어요.
렌즈
그래서 장착하는 홈에 이렇게 딱 끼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끼우시면,
안경에 맞춰서 도수를 이 렌즈에 가공을 하셔야 돼요.
음,
저희가 렌즈까지 가공해 드리진 않아요.
아유, 그, 그러면은 뭐,
네. <laughs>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 안경 쓰신 분도 하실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요 기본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소비자에 따라서 코가 또 낮으신 분이 있고 높으신 분이 있어서
그렇죠.
세 단계.
요렇게 코 받침대를 넓은 거, 좁은 거, 그 다음에 중간 거 세 개를 드리고요.
좁은 거, 중간 거.
그 다음에 요 케이스가 따라갈 겁니다. 네.
웨이슈님이 가져가셔가지고 그 안에 있는 걸 다 분해해서 어떤 부품들이 사용됐는지를 이제 또 분석을 해가지고 저희가 공구를 열어드릴 때 그때 맞춰가지고 또 리뷰를 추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네. 지금 분해용을 따로 받았습니다, 하나를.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사용해 보시고 그 평가해 보실 거, 네, 요거 챙기시고.
네네네.
그래서 레노버는 보시면 이제 제가 최근에 엑스원 싱크패드 폴드 십육 점 삼 해상도가 이오육공에 이공사팔, 네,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접혔다 펴졌다. 예. 이게 이제 갤럭시 폴드 포의 노트북 버전이에요.
초대형 버전이네요, 진짜.
네, 그러니까 이게 현재 이런 버전을 만들어서 판매를 유통을 정식 제품으로 하는 브랜드가 싱크패드 외에는 아직은 없어요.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요.
네.
그런데 그 이음새를 보시면, 자, 보시면 갤럭시 폴드 포보다 표가 덜 나요.
음.
그래서 갤럭시 폴드 포랑 비교를 해서 제가 야, 어느 게 더 화면이 괜찮은가 봤는데 뭐 갤럭시 폴드 포를 마치 한 네다섯 배로 키운 듯한 느낌? 음.
그렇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만드는 제조사입니다. 그리고 싱크패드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천오 년부터 레노버 산하로 들어갔기 때문에 원래는 아이비엠 있잖아요. 근데 거의 이제 십팔 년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중, 네, 중국화가 됐고 야마토 연구소에서, 일본 야마토 연구소에서 신제품을 개발을 하고 싱크패드 엑스원 시리즈 이런 것들도 다 일본에서 만들어지는데, 에, 레노버가 옛날에 그 중국 회사가 아니에요.
오래됐네요.
중국에서 레노버가 삼성보다 더 유명하죠?
아, 훨씬 유명합니다.
네.
이 웬만한 기업들은 레노버를 일 순위로 선택을 해서 음, 공급을 하죠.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 레노버 하면은 뭐 중국 이러는데 글로벌로 봐서 레노버는 거의 예전에 아이비엠 같은 위치로 올라와 있어요.
맞습니다.
그렇죠.
에이치피나 델을 앞섰어요, 지금. 네.
이미 훨씬 많은 출하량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인텔이나 에이엠디가 발주 중에서 일 순위로 잡는 발주가 레노버입니다. 그러니까 레노버가 발주를 하면 다른 브랜드 다 너희들은 기다려.
아유, 기다려야죠.
기다려. 그러니까 레노버, 에이치피, 델 순이에요. 지금은 그래요. 레노버가 세계 일 위입니다. 뭐든지 물량이 깡패거든.
그죠.
그렇죠.
물량 많은 게 최고죠.
네. 물량이 많으면 깡패가 되는 거야.
맞습니다.
<laughs> 그렇지.
최고의 손님이지. 무조건 이제 최우선으로 대우해야죠.
치고 들어오는 거죠.
제가 상당히 물건을 까다롭게 고른다는 거 아실 거예요. 이게 성능적으로 만족이 안 된다 그러면 음 그거 절대 안 합니다.
올리죠.
물론 이걸 썼을 때 나 멋있어 이것까지 기대하지 마세요.
아, 그건 아니죠.
아,
네.
<laughs>
이건 아니지. 어.
그럴 수가 없지 않나.
아직까지 우리가 기술력이 그런 시대까지는 아니고, 근데 딱 썼을 때 어머 깜짝이야 이러진 않을 거야.
예, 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어.
뭐,
왜 브이알 쓰면은 어머니나 이제 와이프가 들어오다가 어머 깜짝이야 그러거든.
그렇죠.
물론 브이알하고 이 외부 모니터, 그 확장 모니터하고는 다른 개념인데, 예, 다른 개념인데 뭐 이렇게 차이가 나요.
용도가 다르죠, 일단. 예.
이렇게. 네. 그러니까 어, 외부에서 여러분들이, 아 참 여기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아, 맞아요. 스피커 있었어요.
네, 스피커 들어가 있고 볼륨 조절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볼륨 스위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영상 밝기 조절 버튼, 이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별도 설정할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지 않고 그 스마트 기기, 스마트폰, 노트북의 전원을 끌어다 쓰는데 소비 전력이 상당히 낮아요, 이게.
전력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시더라도 뭐 스마트폰 기기들의 배터리에 영향을 크게 안 줍니다. 요것도 이제 웨이슈 님이 리뷰에서 어느 정도 줄어드는지를 아마 말씀을 좀 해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공부할 때 정확하게 이제 가격 조건, 판매 링크, 그리고 제품 정보 리뷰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리 좋죠?
아니, 유닛이 이렇게 울림통에 있는 것 같은 소리가 나네.
네. 그렇죠. 네, 뭐 스테레오 사운드도 괜찮고.
네.
네.
웬만한 블루투스 스피커보다 나은데요, 휴대용들보다?
네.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레노버 제품이 완성도가 좋다. 그래서 이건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쓰는 건데 이것도 리뷰를 해서 한번 분해를 자꾸 하라 그러더라고. 아, 근데 아, 나
아,
저거는 좀 너무
이걸 이거는 내가
왜 자꾸
비용적으로 너무
어 이거는 내가 이거 갖고 놀려고 산 건데
너무 센데?
네.
뭐, 내가 뭐, 이게 뭐만 보여드리면 너는 이제 네 인생은 끝난 거야 막 그러면서 불쌍한 뭐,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
안 뜯으세요?
그래서 내가 이거 분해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뭐 이런 느낌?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요 리뷰는 저희가 나중에 정식 리뷰에서 예, 판매가 열리기쯤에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